프로님은 필드 나가면 루틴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아침에 그냥 편한 복장으로 가서 그 다음에 라카룸 가서 옷 갈아입고 그 다음에 선크림을 바르는 편이에요.
맞아, 라커룸에도 보면은 남자분들도 선크림을 오래 바르시더라고요.
요즘 자외선이 세서 그런지 너무 선크림 발라도 좀 기미도 많이 올라오고 땀나서 막 흘러내리면은 피부가 좀 많이 뒤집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선크림을 정말 많이 바르는데 그래도 기미가 올라오는 게 선크림을 왜 바르나 싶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최근에 알게 된 트라넥 글루타샷 쓰고 고민이 싹 사라졌거든요. 네이버 1위고 품절대란 기미 세럼인데 이렇게 각광받는 이유가 기미 예방뿐만 아니라 이미 생긴 기미까지 한 번만 발라도 26%나 개선해주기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써보실래요?
진짜요? 일단 시원해요. 되게 일단 바르면 되게 시원하고 좀 따끔따끔 거리기는 하네요.
네. 그 따끔거리는 게 트라넥 글루타샷의 핵심인데 이따 자세히 한번 말씀드릴게요. 진짜 좋거든요. 아, 그리고 이벤트도 포함되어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는 30m 정도 어프로치를 제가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요. 생각보다 30m, 그러니까 애매한 거리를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30m 같은 경우에는 높이가 이 정도 됩니다. 여러분들 헤드가 가슴 높이, 그럼 여기서 치고 나도 헤드가 가슴 높이 혹은 그 이상으로 넘어가는 게 스윙 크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30m까지는 스탠스를 10m랑 비슷하게 씁니다. 거의 똑같이 씁니다. 그래서 헤드 하나 들어갈 정도로 좁히고, 그 다음에 왼발 밑으로 살짝 내리고요. 그 다음에 공위치 같은 경우에도 뭐 상황에 따라서 내가 스핀을 좀 먹여야 된다 하시면은 좀 왼쪽, 좀 많이 굴러도 상관없어, 그냥 임팩만 좀 잘 남으면 좋겠어 하시면은 오른쪽에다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 쓴 상태에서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그립 끝도 여러분들 왼쪽 허벅지 안쪽, 요거는 여러분들 모든 채들이 다 똑같아요. 왼쪽 허벅지 안쪽, 퍼터 빼고요, 여러분들. 퍼터 빼고 뭔 짓을 하든 다 왼쪽 허벅지 안쪽에다 두시면 됩니다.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쳐볼게요. 지금처럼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스윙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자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절대 비꼬는 거 아니고요. <laughs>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과장돼서 보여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심하게 할 겁니다. 여러분들 보셨죠? 자, 어프로치도 여러분들 체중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어프로치도 체중 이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샷처럼 스윙처럼 백스윙 들었다가 체중을 막 이렇게 눌러서 회전하고 이런 느낌은 아니더라도 우리가 5대5 혹은 왼쪽에다가 뭐 한 10% 정도 더 6대4 정도로 어드레스를 섰다라고 하면은 백스윙을 들었다가 돌 때는 여러분들 뒤로 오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제 회원님들한테 강조드리는 게, 제발 이 오른발을 좀 떼주세요. 이 오른발 여러분들 떼셔야 돼요. 자, 오른발을 떼실 때 항상 자, 이렇게 앞으로 떼시는 것보다는 돌면서 옆으로. 자, 여러분들 무조건 떼세요. 오른발. 오른발 떼셔야 됩니다. 오른발이 안 떨어진 상태에서 체중 이동이 들어가면은 회전이 아니고 약간 빠지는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서 오른발이 떼면서 회전이 들어가면 이런 느낌이지만, 내가 오른발을 붙이고 회전을 하면 이런 느낌밖에 잘 안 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른발은 항상 옆으로 떼준다 라고 꼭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체중 이동을 하되 여러분들 느낌에 체중 이동이라는 느낌보다는 오른발을 좀 떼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자, 백스윙을 들었다가 여기서 회전이 들어갈 때 여러분들 절대 공을 맞추겠다고 상체를 왼쪽으로 나가면서 치지는 않으시는 게 좋아요. 백스윙을 들어서 상체가 왼쪽으로 나가면서 치는 느낌보다는 들어서 오른발은 옆으로 떼주시고 몸을 그대로 회전. 그래서 여러분들 느낌에 정수리에서 꼬리뼈까지 꼬챙이 꽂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도시는 게 좋습니다. 약간 여러분들 느낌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뒤집는 느낌이 약간 불판에 고기 집듯이 탁, 탁 뒤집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뒤집는 느낌에 오른발만 살짝 떼주시면 요게 이제 어프로치가 되는데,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자세. 자, 요런 느낌보다는 항상 내 체중이 오른발을 옆으로 떼고 몸을 회전시킨다. 자, 요렇게 들어가시는 게 여러분들 어프로치 하시기 훨씬 좋을 겁니다.
여러분, 골프와 기미는 한 세트라고 할 정도로 골프 치는 분 중에 기미 한 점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런데 시중에 골프 패치나 선크림을 보면 기미를 예방해주는 개념이지 이미 생긴 걸 없애주는 역할이 아니란 말이죠. 100% 예방이 되는 것도 아니고 저희한테 필요한 건 예방도 예방이지만 이미 생긴 기미를 어떻게 없애냐 이건데 오늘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뭔가 요즘 피부에 기미도 많고 피부톤이 어두워서 고민이셨던 분들은 속 시원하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기미는 기본적으로 피부 각질에 침착되는 형태로 발생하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피부 각질이 벗겨지고 새살이 나는 자연 박피 과정에서 떨어지길 기다려야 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자연 박피 주기가 늘어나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제거되지 않고 기미가 점점 늘어나고 짙어지는 거죠. 그런데 아까 설명드렸던 트라넥 글루타샷은 단 1회 사용만에 이미 생긴 기미를 26%, 2주 사용 시 47%나 개선해주는 세럼입니다. 우선 이 트라넥 글루타샷은 기미 의약 성분인 트라넥 삼산과 미백의 여왕이라 불리는 글루타치온을 배합한 트라넥 글루타 성분이 함유되어서 기미의 원인인 멜라닌을 억제시켜줍니다. 그리고 발라보시면 따끔한 느낌이 드는데 모공보다 35배나 작은 spicule이 함유되어서 그런 거예요. 이 spicule이 우리 피부의 자연박피 과정을 촉진시켜주기 때문에 기미가 빠르게 떨어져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스피큘이 트라넥 글루타 성분 흡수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깊게 묵은 기미까지 싹 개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그냥 이론적인 거 아니야? 싶으시겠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의 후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저처럼 라운딩 많이 다니는 분들, 야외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 거무튀튀한 피부가 고민이시라면 이거 하나로 이번 여름 든든하게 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구독자분들을 위한 트라넥 글루타샷 1+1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단 일주일만 진행되는 단독 특가이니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꼭 참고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러분들 30m가 이게 힘을 쓰는 방식에 대한 건데, 30m가 여러분들 생각보다 힘 쓰는 게 되게 애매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스윙을 할 때 전체적으로 임팩트를 주자주의가 있어서 차라리 백스윙 크기가 너무 커서 부드럽게 치실 바에는 작게 들어서 세게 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스윙을 크게 들어서 이렇게 미스 하실 바에 차라리 스윙을 좀 작게 해서 임팩트를 강하게 갖고 가시는 게 여러분들 공 치시기 거리감 맞추기도 훨씬 편합니다. 그래서 어프로치는 항상 작게 들어서 좀 강하게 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손목. 많은 분들이 손목을 잡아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편하게 냅둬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손목을 여러분들 너무 잡게 되면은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이 생겨요. 그래서 손목을 쓰되 내 몸이 도는 양만큼만 쓰자. 손목을 많이 쓰는 건 여러분들 안 좋습니다. 제가 손목을 써도 된다라고 해서 이렇게까지 쓰실 필요는 여러분들 절대 없고요. 여기서 내가 몸이 돌 만큼 써주고 몸이 도는 만큼 써주고. 그래서 요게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을 들었다가 임팩트까지만 풀고 이후에는 같이 나가는 느낌도 좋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요지는 손목을 여러분들 너무 잡게 되면은 임팩트가 탑핑, 특히 탑핑이 좀 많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손목은 여러분들 잡지는 마시고 <laughs> 적당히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기준이 몸이 도는 양만큼 딱 쓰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팔로우에서 보면은 자, 이거는 과하게 쓴 거, 이거는 또 너무 안 쓰신 거. 여기서 자, 그대로 임팩트, 백스윙 때 꺾였던 손목이 임팩트 때 풀리고 푼 거를 그대로 회전. 그럼 요게 여러분들 제일 적당한 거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편하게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임팩트까지만 풀고 잡으세요. 어쨌든 여러분들 공 치려면 꺾인 거는 풀어야 돼요, 무조건. 그러면은 꺾인 거를 풀어서 맞추고 같이 움직인다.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꺾인 거 풀어서 맞추고 같이 움직인다.
이런 느낌. 그래서 손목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너무 잡지 마시고 그냥 몸 움직이는 대로 편하게 쓰시면 좋다. 그래서 제가 오늘 레슨 좀 정리해 드리면은, 자, 첫 번째 스윙 크기는 가슴 높이에서 여러분들 어깨 높이 정도 사이에서 움직이시는 게 좋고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 크게 들어서 부드럽게 치는 것보다는 작게 들어서 조금 어느 정도 임팩트를 내주시는 게 좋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손목을 너무 잡으려고 하지 말고 좀 부드럽게 같이 움직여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이제 짧은 어프로치를 제가 한번 설명드릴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 스코어를 굉장히 많이 까먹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이런 짧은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일단은 큰 스코어가 안 나오려면 첫 번째는 임팩트예요. 임팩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잡을 때 오른발에다가 살짝 두시는 거, 그 다음에 체중을 왼쪽에다가 두시는 거를 좀 설명을 많이 해주시는데, 체중을 왼쪽에다 두시는 게 여러분들 오히려 약간 독이 되실 수도 있어요. 체중을 왼쪽으로 둬야지? 자, 이렇게 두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체중을 왼쪽에다 둔다라는 게 5대5에서 5.5대 4.5 정도, 많이 가봐야 6대 4거든요. 이게 막 7대 3, 8대 2까지 하고 여기가 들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히려 공이 팍 찍히면서 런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 손목이 많이 풀리면서 여러분들 오히려 뒷땅이 많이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체중을 왼쪽에다 놓는다는 좋은데, 이게 5.5 대 4.5나 많게는 6대 4 정도지 그 이상 넘어가시면은 오히려 안 좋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체중을 오른발에다 공 위치를 놓고 체중을 살짝 왼쪽에다 두면은, 자, 이제 끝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아주 초보 때 똑딱이 배우던 거 기억나시나요 혹시? 자, 똑딱이처럼 요 모양, 요 Y자 모양, Y자 모양 그대로 회전하면은 어프로치는 끝입니다. 짧은 어프로치가 여러분들 생각보다 별거 없어요. 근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이유가, 첫 번째는 제일 큰 이유는 띄워야 돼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안 갈까봐 세게 치시는 거. 여러분 얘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제가 한 손으로 쳐도 치면 어차피 떠요. 제가 지금 이거를 뭔가 띄우려고 뭔가를 조작을 한 게 아니거든요. 얘는 여러분들 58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는 이제 S나 A 같은 경우에는 이제 55도, 51도 정도 될 텐데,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들었다가 내리면 뜹니다, 공이 알아서. 그래서 이게 어프로치, 특히 짧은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제일 주의하셔야 될 게 띄우려고 노력을 하지 마셔야 돼요. 안 띄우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어차피 맞으면 뜬다라는 걸 인지를 계속하고 어프로치를 하셔야지, 아니시면은 여러분들 제가 이제 숏 게임 레슨 갈 때 보면은 대부분 다 공이 안 떠요. 여러분들 어깨가 들린 상태에서는 손목이 풀리면 보세요, 여러분들 땅에 안 맞죠? 자, 이래서 여러분들 탑핑이 많이 나시는 거예요. 내가 띄우려고, 공을 띄우려고 했던 동작들 때문에 탑핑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몇 번 탑핑 나시다 보면은 또 들었다가 이렇게. 그래서 공을 안 띄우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아까 30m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오른발을 제발 떼주세요. 오른발을 옆으로 무조건 떼주셔야 됩니다. 자, 오른발을 떼달라고, 자, 요렇게 떼시는 게 아니고 그냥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자, 어드레스를 쓴 상태에서 오른발이 그냥 요런 느낌으로 떨어뜨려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느낌에 이 옆날만 살짝 떨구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신경 쓰실 게, 자, Y자 모양 그대로 유지한다. 그 다음에 백스윙 들었다가 몸이 돌면서 오른발, 이 옆날을 떼준다. 자, 그러면은 보세요. Y자 유지해서 들고 Y자 유지해서 내려오면서 옆날이 떼지면은 보시면 약간 다운 블로우 형식으로 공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골프는 공이 찍혀야지 많이 뜹니다. 여러분들이 공을 띄우려고 어퍼 블로우로 들어가는 순간 뒷땅 top ball이 많이 나시는 거고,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어프로치 때 적용을 하시면 돼요. 아이언은 잘 찍어 치시려고 노력하시면서 어프로치를 왜 들으려고 노력을 하세요, 여러분들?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도 공을 띄워야 되면은 다운 블로우 누르는 느낌으로 공을 찍히는 느낌으로 찍어 주셔야지 공이 편하게 나갑니다. 그래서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꼭 다운 블로우 형식, 아이언 치실 때처럼 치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걸 아이언처럼 쳐야 돼요, 뭐처럼 쳐야 돼요? 여러분들 그냥 다 다운 블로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드라이버 빼고. 그래서 어드레스 서서 Y자 유지한 상태에서, 자, 회전 회전, Y자 유지하신 상태에서 회전 회전. 요게 여러분들 보시면 똑딱이죠. 자, 똑딱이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오른발 옆으로만 떼주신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손목. 손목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제가 딱 오늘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Y자를 유지해서 움직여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이 Y자 그대로 들어가서 내려오면서 이 Y자가 안 무너지시는 선에서는 손목을 좀 쓰셔도 돼요. 자, 이 Y자가 유지되는 느낌으로, 자, Y자가 유지가 되는 선에서 손목을 써준다. 이런 느낌. 너무 여기서 손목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보다는 여기서 편하게 그냥 Y자 유지된 상태에서 툭. 헤드를 여러분들 느낌에 타겟 방향으로 보내준다 정도의 손목 쓰임이에요. 그래서 손목 같은 경우에도 너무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좀 편하게 써주시되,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Y자가 유지되는 선에서 써주라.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백스윙을 작게 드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이 라운딩 가면 이러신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정말 많아요, 생각보다. 그렇기 때문에 양팔은 항상 여러분들 어프로치 때는 우리가 예민하게 임팩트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절대 구부림 없이 피시는 게 좋고요. 자, 피신 상태에서, 자, 이렇게 피신 상태에서 회전하시면서 스윙을 작게 들어서, 작게 들어서 치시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퍼터도 그렇고 이런 짧은 어프로치도 그렇고 작게 들어서 치는 게 어렵지, 크게 드시는 거는 어차피 여러분들 연습장에서 많이 하시잖아요. 여기서 연습장에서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프로치 같은 경우 좀 짧은 데서 작게 작게 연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작게 움직이셔야지 어프로치 때 이 타격감이라는 게 좀 생기거든요. 크게 들어서 부드럽게 치시는 것보다는 여기서 조금 어느 정도 작게 들어서 임팩트를 좀 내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짧은 어프로치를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면은, 첫 번째 똑딱이를 생각하시면서 Y자 모양 유지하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을 칠 때 오른발 옆 날을 떼주시는 느낌으로 치자. 세 번째, 손목 같은 경우에는 편하게 쓰되 Y자 모양이 유지되는 선에서 써주기. 자, 마지막은 크게 들어서 부드럽게 치는 연습보다는 조금 작게 들어서 임팩트를 내보는 연습하기. 그래서 이렇게 4개만 좀 연습을 해주시면은 지금보다는 훨씬 좋은 어프로치로 여러분들이 라운딩을 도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제 기미가 좀 많이 올라오고 나인지라 이제 피부 관리도 좀 해야 돼가지고 제가 글루타샷이라는 제품을 쓰고 있는데 기미도 좀 많이 없어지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제 라운딩 때 항상 좀 자주 바르는 편입니다.
요즘 제가 필드에서 트라넥 글루타샷을 사용하는데,
이게 필드에서 아무래도 자외선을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요새 잡티라든가 기미가 많이 생기고 있는데
트라넥 글루타샷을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정말 효과를 많이 봤어요. 강력 추천드립니다.